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어른의 대화법이라는 책입니다. 임정민 지음 서사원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상처받지 않고 상처 주지 않는 소통의 기술을 다룬 책입니다. 지금과는 다른 방식으로 말하고 소통하려면 나의 말 습관을 점검하고 그 이면에 나라는 사람의 소통 방식을 먼저 알아차려야 합니다. 가시 같은 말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침착한 말로 대응하는 어른의 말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말과 소통에 대한 의식을 높이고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소통 방식을 학습할 수도 있는 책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겪는 소통 사례도 다양하게 수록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섞인 말에는 가혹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박주임, 어떻게 일을 맡기면 끝날 때까지 중간 보고라는 게 없어? 묻기 전에 알아서 못해? 집구석이 이게 뭐야? 먼저 들어왔으면 좀 치워야지. 밥 먹었으면 설거지는 해야 할 것 아니야? 지금까지 숙제 안 하고 뭐 하고 있었어? 너까지 왜 이렇게 엄마를 힘들게 하니? 이 말을 듣고 상대는 어떻게 반응할까? 과연 이런 말들이 상대방의 생각과 태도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 갈등 상황에서 오가는 비난의 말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상황을 악화시킨다. 의도하지 않았지만 이런 상황을 만들게 된 우리의 마음도 아프고 불편할 것이다. 말은 힘이 세다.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기도 하지만 무참히 쓰러뜨릴 수도 있다. 갈등이 이어지면 끝내 모두에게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한다. 말 한마디가 갈등의 불씨를 키워서 우리의 관계를 완전히 불태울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갈등은 다름에서 비롯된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한데 모이는 곳이 조직이다. 그래서 가정, 직장 등 어떤 공동체든 갈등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 누구에게나 갈등의 순간은 힘들고 고통스럽다. 하지만 갈등을 원만히 해결하고 고비를 넘기면 사람과 조직은 더욱 성장하고 발전한다.
갈등을 제대로 다루고 현명하게 풀어낸 사람들의 사이가 더욱 돈독하고 단단해서 쉽게 무너지지 않는 이유가 이 때문이다. 소중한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 다른 입장과 견해의 차이 속에서 건강한 대화를 통해 합의점을 찾아야 한다. 사람 관계에서 완벽한 해결이란 없다. 원만한 타협이 있을 뿐이다. 이때 상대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대를 비난하고 질책하는 말로는 상대의 행동을 바꿀 수 없다. 좋지 않은 상황은 반복되고 관계는 악화될 뿐이다. 사랑으로 맺은 부부 사이는 멀어져 남남이 되고 양육자에게 비난의 말을 듣고 자란 아이는 그 방식 그대로 말하게 되며 심할 경우 성인이 되었을 때 부모와 관계를 끊어버릴 수 있다. 상하 관계가 분명한 회사에서는 마지못해 상사의 말에 수긍하며 따르지만 결국 불평 불만이 쌓여 저항으로 터져 나오고 결국 회사 분위기와 일의 생산성을 떨어뜨리게 된다. 물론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나의 일, 나를 둘러싼 것들이 항상 좋을 수만은 없다. 하지만 순간의 화를 참지 못하고 쏟아낸 말에는 가혹한 대가가 뒤따른다. 예부터 유대교에서는 혀를 화살에 비유했다. 한번 쏜 화살은 후회한다 해도 다시 걷어들일 수 없기 때문이다. 말이란 되돌릴 수 없는 상처를 초래할 수 있기에 못된 언행을 살인에 비유하기도 한다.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사이라 할지라도 한 번의 갈등으로 서로에게 등을 돌릴 수 있는 게 사람 관계다. 갈등이 촉발되는 그 순간의 태도와 말 한마디가 관계에 치명타를 입힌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갈등을 키우는 말을 할 것인가, 잠재우는 말을 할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다르게 말하면 관계가 달라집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까? 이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보자. 아마 대다수는 나는 좋은 사람이지, 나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자기 자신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드물지 않은가. 질문을 바꿔보자.
당신은 항상 좋은 사람입니까? 왠지 항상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걸리지 않는가? 이 질문에 나는 항상 좋은 사람이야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과 사랑받고 싶은 기본 욕구가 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며 살아간다. 하지만 항상 좋은 사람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아닐 때가 있다. 이것은 인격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이유나 상황으로 인한 것이지 처음부터 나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한다. 모든 사람에게 항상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다만 지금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한 마음과 자세로 다가가자는 것이다. 우리의 삶에는 늘 좋은 일, 행복한 일만 있을 수 없다. 하물며 길을 가다 돌부리에 넘어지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돌을 탓할 수 없지 않은가. 그 상황이 짜증나서 순간 험한 말을 한들 돌부리에 넘어지기 전 상황으로 돌아갈 수 없다. 돌부리에 넘어져 다치고 기분이 나쁘고 험악한 말이 나올 수 있지만 그런 나를 그대로 두지 말자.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하자. 내 입에서 나온 안 좋은 말은 가장 먼저 내가 듣게 되고 내 귀를 타고 몸속으로 흘러 들어온다. 우리의 삶도 인간관계에서 돌부리에 넘어지는 일들을 수없이 만나는데 상황을 탓하거나 상대를 원망하지 말고 내 마음을 다독이고 보살피며 상처 주지 않는 건강한 소통을 하자. 그러나 본의 아니게 상황에 맞지 않는 말, 상대에게 상처 주는 말들을 무의식 중에 많이 내뱉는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너 잘 되라고 이런 말 하는 거야. 솔직히 얘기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됐어. 그만하자. 말하는 내 입만 아프다. 이런 말들은 처음부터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한 말일까? 일부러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하려고 한 것일까? 분명 그렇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을 꼭 해주고 말겠어. 이렇게 말하면 더 기분 나쁘겠지? 처럼 악의적인 생각으로 미리 준비한 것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불쑥 나간 말들이다. 그런데 참 이상하다. 돌아서서 후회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든다.
왜 말의 주인인 내가 내 말을 다스리지 못할까? 뱉고 나서 후회하는 말들을 왜 자꾸 되풀이할까? 말로 상처 주는 일을 멈출 수는 없을까? 누군가의 말에 한 번이라도 상처를 받아본 사람은 알 것이다. 말로 베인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는다. 가슴 속에 평생 남는다. 반대로 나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을 수도 있다. 이쯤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말하고 나서 후회하고 사과하는 것보다 애초에 내가 하는 말 습관을 바꾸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미 익숙해진 내 말 습관의 고삐를 틀어 바꿔놓으면 어떨까. 내 의도와 다르게 불쑥 튀어나오는 말을 통제할 수 있다면 분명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많은 갈등을 줄일 수 있다. 관계는 만남을 통해 이루어지고 소통은 말을 통해 이루어지며 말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말은 단순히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 말과 행동은 마음을 반영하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는 말과 행동을 보고 나와 상대의 마음 상태를 올바르게 이해하면 상대방과 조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다. 같은 말도 듣기 좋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말도 듣기 좋게 하는 사람이 있다. 듣기 좋게 말하는 것은 듣는 사람을 배려하는 일이다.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일방적으로 하거나 감정적으로 쏟아내지 않고 상대와의 소통에 중심을 둔다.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하여 어떻게 말을 하는지 연구한 결과들에서 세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다. 첫 번째, 듣기 좋게 말하는 사람은 상대를 인정해 주는 말을 한다. 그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한다. 나와 다름을 인정하는 것은 똑같은 상황이라도 서로가 얼마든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때 그가 틀렸다거나 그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고 나의 관점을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덴마크의 심리 상담가 일자 샌드는 상대를 인정하고 상대의 관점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다는 신호로 내 생각에는, 내가 보기에는, 내 관점에서는 이라는 말로 이야기를 시작하라고 조언한다. 가령 그때 넌 너무 화가 났었어 라고 말하는 대신에 나는 너가 화가 났다고 느꼈어 라든지 넌 항상 머리가 아프다고 하네가 아니라 내가 보기에 너는 항상 머리가 아픈 것 같아 라고 말해보자. 두 번째는 감정을 헤아려 주는 말을 한다. 자신의 감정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먼저 알아차리고 읽어준다. 나의 감정과 생각을 섞지 않고 오롯이 상대의 감정 상태로 들어가는 것, 감정이입을 하는 것이 바로 공감이다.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참 속상할 일도 많다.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은 상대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다. 많이 힘들지? 속상했구나. 얼마나 답답했을까? 정말 뿌듯하겠다. 이렇게 상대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공감해 주는 사람에게는 더 마음이 열리고 소통이 잘 될 수밖에 없다. 세 번째는 긍정적인 말을 한다. 같은 상황이지만 좋은 측면, 장점, 긍정적인 면을 먼저 보고 그것을 긍정적 언어로 표현한다. 긍정적 언어는 상대의 감정과 태도를 좋은 방향으로 강화시킨다. 긍정적인 말을 잘하는 사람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에너지 코치로 불리는 곽동근 소장이 있다. 긍정 플러스 긍정으로 질문하는 기술은 그가 강의 때 자주 사용하는 기술 중 하나이다. 보통은 여러분 많이 웃고 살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라고 묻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는 여러분 많이 웃고 살면 좋을까요? 아주 좋을까요? 행복한 사람들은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들일까요? 아주 많이 하는 사람들일까요? 라고 긍정에 긍정을 더해서 질문한다. 평범한 인사가 아닌 수식어를 넣은 인사로 상대를 기분 좋게 만들기도 한다. 가족에게 전화가 오면 그냥 여보세요 라고 받는 것이 아니라 존경하는 아버지, 낳으실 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제 밤낮으로 애쓰신 어머니, 안 나가서 그렇지 나갔다 하면 슈퍼모델, 사랑하는 여동생아, 이렇게 말이다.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처음에는 쑥스럽고 어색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런 말 한마디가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고 힘을 북돋아 준다. 가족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나 지인들에게도 다양한 긍정의 수식어를 준비해서 만났을 때 전화나 문자, 이메일로 색다른 인사를 건네보자.
이처럼 같은 말도 듣기 좋게 말하는 것은 상대를 배려하는 일이며 양육적인 부모로 상대를 관대하고 온화하게 대할 때 가능하다. 소설가 마크 트웨인은 좋은 칭찬을 한번 듣는 것만으로도 나는 두 달을 살 수 있다라고 했다. 같은 말도 듣기 좋게 말하는 것은 결코 상대에게 아첨을 떨거나 가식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 인정하는 말과 감정을 헤아리는 말, 긍정적인 말로 상대와 마음을 나누는 일이며 나아가 내가 속한 조직과 세상을 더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드는 일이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나는 왜 그렇게 말할까? 왜 내 말은 제자리 걸음일까? 어떻게 말해야 할까? 하고 고민이시라면 이 책 어른의 대화법을 꼭 읽어보시고 소통의 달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